저희가 바닐라 하나는 플라우드어운조를 시켰거든요 근데 두 개가 바닐라가 온거 같아요 지금 첫 접시 왔을 때도 마카롱 두 개가 완전 깨져있는 걸 갖다 줘가지고 다시 받은 거거든요? 말해야겠어 바닐라요 이게 바닐라고 이게 플라우드어운조라고 했거든? 묘하게 바닐라 빈이 있거든요? 먹어봐 이거 바닐라 근데 이게 플레어 동즈래 그러니까 이게 좀더 맛이 더 확실할 거 아니야? 내가 봤을 땐둘다 바닐라 같이 생겼거든? 플레어 동즈야 음. 뭐가? 아, 달라? 바닐라 아, 달라? 음, 플레어 동즈래또지랄하라 <laughs> <laughs> 그랬는데. 두 번째는 괜찮은 걸로. 맛있어? 아니, 필링은 쫀쫀한데, 끄는 되게 가볍다. 그때 오렌지 블라썸 향수들이 맛있는 느낌? 히히맛히히히히히히히히히히오빠히히 언니 먹었어 <laughs> 이런식이구나 <laughs> 남으면내 입맛에 안맞네 <laughs> 바닐라는 근데 맛있다 근데 아까 그 파란 거는히히히히히히히히히히히히히히히그히 응. 응, 그래 <laughs> 그히그히히히히히이히히히히히히히히히히히히 그래, 그래. 아니, 체리 요거트거든요? 아니 또다 먹어 언니는 요거 하나만 먹으면 돼 언니는 일하는 데서 많이 먹고 와서 괜찮아 먹어보렴 음. 음. 이거 맛있다 음, 전에 새언니가 사줘서 한번 먹어봤었거든 맛있어 올리고 나서 제호를 맞추고 해야지 아니 그거 이제 글쓰이잖아 그래서 까끔 오면 안 움직여 아 너무 가벼워서? 지금 볼이 꼼비앙이었는데, 처음에 60에6십몇2060 티? 2060 티? 2더6 0 티? 2060 티? 2060 티? 2060 티? 2060 티? 2060 티? 2060 티? 그래, 259고이제 259. 거기다 바로 넣어 보재고 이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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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고 이재고, 이재고, 라음고이라에다그 알그를 넣을 거라고 <목소리> 뭐? 그아서아 이렇게 꽃갈 같은 거? 이건 이제 어제 아우마티지 한 거야? 그런데 아 이건 진이네. 뭐야? 와사비? 저거 산초 아 산초? 어? 아, 산초? 산초 우리 엄마 좋아하는데 어? 붓데이 아직 남아있어 이렇게 씻어 대박 그러네 오 약간 뭐라고 설명할 수 없어. 약간 좀 세제 같은 느낌? 뭔가 매실할때 쓰는 느낌 것 같은 느낌도 있으면서, 걔는 이거 쓰면 되잖아. 이거 굳이 깔때기 가져와 놓고 울러, 하나 끝. 응, 가면 쉬는 날 나오게 하다니. 어 이번 부대이다 나왔다. 이거는 하루만 해야 돼. 어우 냄새. 어집오 소. merci. <목소리도> <웃음> <해봐>. <웃음> 샴페인을 사왔는데 카시스랑 o 이 w 어디 r e is my sirop? Where is m 이는 i 고 Alors, le menu après, je vais vous dire comme ça. Après, vous avez du poulet au curry, des patates douces avec du riz. Ah, t'as donc patates. Voilà. Après, en dessert, vous vous avez des fraises chantilly. Et il y a de la tarte, Voilà, Chantilly. pourquoi il est au restaurant Vous avez vu, c'est 5 étoiles ici. Voilà. Hop. 역시 예빠떠 주세요. 셋 바흐 펌킹 같이 생 기지 않았 어? 아, 에스 비트 누가 멍때멍떠 도, 여 기서 직접 기르 신 ah. 거예요? 여기뭐라 그래요? 정원 이 에요.

어 리옹 있어. 어 그때 여기 해먹에서 쉬었는데. 아 안돼 안돼 깎아도 <목소리> 도와줘. <목소리> 이렇게 자기가 못뭐 심을 수 있나 봐요. 꼭그 뭐라고 하는데 한국에도 있는데 아단. 아 그래서 이름도 저렇게 있어. 앤나벨. 이런 허브는 만지고. 아그데 어! oh, 그네다 쉬폰... 응, 반대쪽으로 해야 되나? 태워줘줘 응. 흔들어 줘. 흔들어 응. 성격이. 높이. 최고 높이. 최고. 확 세게 밀어 줘. 게 줘. 아. 한번더 세게 밀어 줘. 이거 Ah, juste 4 tasses comme ça. C'est pour okay. ça que j'ai mis des petites tasses. Pas... Ouais, ouais. <rire> <rire> Merci. c'est brûlant. Hein. Ah ouais, c'est que, ça, que ça, ça sort du feu. Ça crame. Hein. Le... Ça sort du euh... feu. Ah. Qui veut du sucre Oui, j'en ai besoin. Merci. Là aussi, ça, moi. On... Oh, on a, on on a tout tout 오늘은 시민교육을 음. 가는 날이라서 출근대신 구빈지역에 오피라는 장소를 가거든요 지금이 세번째 시민교육이고 총 4번으로 다가가야 해요 여기가 가는 길이 조금 애매하고 버스로 가야되거든요 그래서 항상 시간이 너무 버스 대차간격이 30분이어서 아, 택시를, 택시를 탔는데 택시 말고, 날씨, 택시 말고, 택시 말고 네. 버스 그냥 타고 가려고요 시간이 좀 달라서 맨날 한, 한 20분은 늦게 시작하더라고요 네. 택시 타고 가니까 아, 아깝게 이 시간에 지하철 말고 버스 타는 건 네. 처음이에요 아 요번에 있었나 봄비 완전, 완전, 완전 수줍구나. 아씨, 어, 모르겠다. 안되겠다. 아, 그치. 케밥 한잔 만드는데 20분이 걸리고 있어요. 뾰런 것도 없구먼 추워 걸려. but 끝났나요? 아 조금 늦게 끝나가지고 버스도 한 20분을 기다렸네. 지금. 오늘 그렇게 그 질문들이 많은지.